Hi.
Hello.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원래 알던 흰둥이 말고 제가 옛날에 알던 흰둥이 될 것 같거든요.
흰둥 흰둥. <laughs> 쪼쪼입니다.
<laughs> 예, 뭐 라디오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초초입니다. 오랜만에 또 불렀어요. Hi.
Hi hi.
그래, 뭐 나머지는 뭐 보던 얼굴들이고요.
오랜만이다 진짜.
자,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 패닉이라는 게임이고요. 예전에 그냥 그 살짝 오픈 베타 같은 그런 느낌일 때 한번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입에 좀 정식 오픈한 지 좀 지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희끼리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초나 다른 친구는 잡기. 야야야야, 왜 이렇게 밀었어. <laughs>
잠겼다, 잠겼다.
자, 마트가 잠기면 이런 식으로 밤이 찾아옵니다.
문 열어.
어떡해요, 무서워요.
누구야, 누구야?
문 열어.
봄수가 진짜 걸렸다.
오, 진짜네. 말이 씨가 되어버렸다.
하고 싶어 했는데.
뭐야.
봄수야, 안녕.
3초 해피가 제거 프로토콜 입장한다는데?
청소 중, 청소 중. 마트를 청소 중입니다.
무슨 일이지, 이거?
<laughs>
시스템 오류, 시스템 오류. 지구 청소로 변경합니다.
<laughs>
인간을 없애야 된다. 지구의 문제는 인간이다.
바게트 포도.
너무 무서워, 내 앞에.
아, 그리고 여러분들 탈출을 하실 거면 각자 생존이거든요.
뿌빠 뿌빠뿌
각자 생존인데 맵에 무슨 뭐라고 하냐, 여기 무슨 파란색 기둥 같은 거 하나 생겼을 거예요.
스캐너?
네, 스캐너 같은 게 생겼는데 그 스캐너에 갖다
네네, 맞아요.
뿌빠 뿌빠.
대서 그 필요한 재료를 3개 정도 스캔을 하면 이렇게 기둥이 들어갑니다.
이거.
이 기둥 3개를 다 넣어야지 탈출구로 탈출할 수 있어요.
어머.
인간을 청소한다.
<laughs>
갈색 인간 발견. 갈색 인간 발견.
어떡해요, 어떡해요, 살려주세요.
근데 그 갈색 인간이 맞나요? 갈색 쓰레기 아니신가요?
갈색 쓰레기도 분리해야 된다.
양지야 도망가!
<laughs>
<laughs>
양지야 도망가!
지금부터 앞에 있는 갈색 인간을 분리수거해 볼 건데요. 머리 따로, 팔 따로, 다리 따로 분리해서 버려볼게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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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머리 따로 말라를.
무서워, 진짜 무서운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지구야 미안해 하세요. 지구야 미안해.
그
앞에 복숭아 발견.
<laughs>
복숭아는 이제 혹시 뭘 분리하시나요?
과도로 껍질과 과육을 분리한다. 뿌삐뿌삐 분리.
<laughs>
반드시 분리.
만물 여기
분리.
어우, 온다.
그냥지.
아이, 저 맛없어요.
반드시 분리. 더 쉬워 보이는 장난감이다.
맛없어요.
아, 장난감이 아닌데? 아, 미안하다.
<laughs>
아니다, 장난감 아니다.
아, 나 근데 왜 뭐 행사장 풍선도 아니고 왜 이렇게 춤추면서 다 뽀밥 뽀밥
<laughs> 근데 무서워.
이 뭐니까.
라장 지금 여기서 보는, 라장 여기 있어요! 라장 여기 있어요! <laughs>
확인했다. 확인했다.
와.
확인했다. 뿌빠 분리시켜주마.
안돼!
도와줘서 고맙다 인간. 인간 넌 살려주겠다.
안돼! 안돼!
무슨 소리냐? 나도 너 같은 AI다.
죽여요! AI 같은 소리 안해. 너 쳐맞으면 갈릴 거면서.
이 자식. <laughs>
바로 뒤에 있다!
역시 휴머노이드 로봇이 최고다.
올라 절로 갖고만 내 녀석. 에잇!
야!
에잇!
야, 비켜!
그렇지, 그렇지.
비켜! 안돼!
아, 로봇 꼈다.
안돼!
안돼.
뿌빠 뿌빠. 수고했다. 탈출하도록.
나 인간 이제 도망갈 준비 완료.
신속하게 탈출하도록.
<laughs> 재미를 봤나?
나 충분히 재밌었다.
그렇다면 난 탈출하겠다.
뿌빡 뿌빡.
<laughs> 네, 대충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진짜 열받아.
에에에 초초 팝콘.
어?
어?
파코만 남겨두고 사라졌는데?
죽인다.
<laughs>
<laughs>
죽인다.
목소리 바뀌었다.
죽인다.
우와!
목소리 바뀌었다.
뿌뿌뿌뿌뿌.
도넛 개사냥 치약?
제거 프로토콜 입장.
<laughs>
뿌뿌뿌뿌뿌뿌뿌뿌. 코아, 아까 전에 나를 농락했다.
아, 내가 언제 농락을 했어?
죽인다. 죽인.
내가 언제 농락을 했어?
복숭아 껍질 벗긴다. 뿌뿌.
<laughs> 내가 언제 농락을 했다고?
뿌뿌뿌. 여기 하면 팝콘 들고 있다. 내 팝콘, 내 팝콘이다. 뿌뿌뿌뿌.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어?
<laughs> 죽여라.
줬다, 줬다, 줬다.
죽여.
아야, 팝콘 줬는데.
<laughs> 팝콘. 스캔 발견. <laughs>
<laughs> 야, 진짜 제 인공지능 로봇 된 것 같아. <laughs>
<laughs>
어디냐?
근데 내가 봤을 때 인공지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
인코스냐? 아웃코스.
어 맞아.
이런.
나 벌써 놓쳤어.
뿌뿌뿌.
<laughs>
뿌뿌.
코딩이 안 좋네.
변하지 않은 인공지능 출동.
응?
느리다.
응, 너 느려?
<laughs>
느리다. 느리다.
느리다.
이게 성능 딸린다.
나랑 같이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
이게 성능 떨린다.
귀여워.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마키.
동네 한 바퀴 하는 봄수가 왜 내 옆에 있었지?
아침 일찍 일어나.
어, 왜 여기?
야.
야,
아!
어, 예.
오! 야, 누가 나 밀었는데 기절 나이스.
이까지.
아, 저거 무조건 죽는 거였는데.
<laughs> 무조건 맞는 거였는데 나이스.
아,
<laughs>
이.
왜 떠먹여줘도 못 먹어.
감지, 감지.
멍청한 로보사.
네. 인식할 수 없는 명령어입니다.
<laughs>
왜 인식을 못해, 이 멍청한
인식할 수
그니까
로보사.
없는 명령어입니다.
왜 그것도 인식을 못해? 그러다가 사람들이 써줄 것 같아 너를?
으이, 눈물, 눈물.
이 로봇 청소기 녀석아.
<laughs> 어, 여기 뭐가 있다.
집이나 찾아가.
<laughs> 여기 뭐가 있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여기 뭐가 있다.
아!
<laughs>
<laughs>
잡혔다.
뒤졌다.
죽인다,
여기 뭐가 있다.
죽인다, 죽인다. 복숭아 사냥 잘한다.
<laughs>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복숭아는 기계의
<laughs>
내가 더 유리한 자리에 있어.
편이다. <laughs>
<laughs>
일로와.
날아간다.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날아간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너 베이겠는데 안 돼? 안 베이네.
체력 부족, 체력 부족 이슈. 체력 부족 이슈.
아, 까비.
고마워, 밀어줘서.
죽인다.
야, 죽여, 죽여!
까비.
죽인다. <laughs>
아!
어, 뚱거려.
<laughs> 야, 이 핑 때문에 불리해.
<laughs>
한 명만 죽인다.
<laughs> 살색 인간 쫓아간다.
<laughs>
살색 인간 상탈.
왜 나야, 왜 나야?
왜 나냐고!
상탈킹 받는다.
왜 나냐고, 이 멍청한 로봇 청소기 녀석아.
상탈킹 받는다. 상탈킹 받는다.
너 분해해버린다. 아!
<laughs>
<laughs>
나이스 샷!
더 열심히 운동하도록.
야, 이거는 인간이 죽인 거라고 봐야 되냐? 로봇이 죽인 거라고 봐야 되냐?
<laughs> 아니야, 로봇 인간이 만든 AI에 맞았으니까 뭐 거기서 거기 아닐까? <laughs> Hi?
야, 너 왜 여기 있어?
아, 그렇구나.
너 왜 여기 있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아!
와.
맛있다, 맛있다.
갈색 인간 상탈킹 받는다.
우와, 상탈이 나의 매력이야.
아, 까비. 오.
상탈킹 받는다.
아, 같은
와. 진공청소기 모드 on.
<laughs>
인간.
<laughs> 난 탈출해야지.
와.
<laughs>
더러운 복숭아 녀석.
진짜.
기계는 인간한테 이용당했다.
야, 인간을 더 조심해.
맞아.
플레이어가 밀었습니다.
사람이 제일 무섭네.
27회다. 와트가 머리 낚였어.
누구야 이번에? 누구야 이번에?
꺼졌어.
누구야? 뭐야, 코아다!
야,
아, 큰일 났다.
에?
코아야.
엄마 심부름 해야지.
코아야.
엄마? 제거 프로토콜 발생.
뭐야 이거 뭐야? 얘 좀 다르게 생겼어.
어, 똑같아 보여.
갈색 인간. 내가 인간 일적 시절 내가 그랬었는데 인간 일적 시절.
야!
<laughs>
<laughs> 괜찮아, 난 죽어도 돼.
똑딱뜩 뱅글뱅글. 너는 탈출 못한다. 내가 약속한 대로.
여기에요. 아야, 내가 왜 자꾸 밀려.
그치.
<laughs> 그 갈색 인간 혹시 라장, 라장 뭔가 내 몸이 이상해.
잠깐만요.
라장 괜찮아?
그래, 그럼 너무 이상하면 이상한 데로 좀 빠져봐.
<laughs> 라장 나라고.
<laughs>
<laughs> 라장이다.
<laughs>
너가 죽어, 너가 죽어, 너가 죽어, 너가 죽어,
<laughs> 라장이다.
라장 나야.
너가 죽어, 너가 죽어, 너가 죽어, 너가 죽어.
<laughs>
<laughs> 라장이다. <laughs>
라장이다. <laughs>
왕자님의 키스를 받으면 내가 다시 인간으로 돌아갈지도 몰라. 쭈 해줘.
거짓말 쳐.
쭈 해줘 쭈.
거짓말 치지, 거짓말 치지 마.
<laughs> 아 진짜 돌아가. 진짜 인간으로.
한번 해줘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해줄게.
너가 가까이 안 올 거잖아.
아니야, 가만히 있어, 내가 해줄게. 봄수가 해준대, 봄수가 해준대, 봄수가 해준대, 봄수가 해준대, 봄수가 해준대.
<laughs> 양찌야.
아, 보였어요? 아, 보였구나.
양찌야.
안녕하세요.
양찌야.
아니, 왜 나만 따라다녀?
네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요?
더더더더더더더.
아, 절대 하기 싫어.
<laughs>
와, 이거 도넛 드실래요?
줘봐, 줘봐, 줘.
도넛. 여기.
먹을래. <laughs> 아, AI한테 그런 거 주면 어떡해.
아니, 니 나만 쫓아.
<laughs>
이 더러운 인간!
백설탕. <laughs>
어떻게 인간이 죽었어! 인간 한 명이 죽었어!
네가 죽였잖아.
갈색 어딨어? 갈색. 갈색 어딨어?
갈색 요 근처에 있었는데?
야, 내가 사람 몇 명을 피해 다녀야 되는 거야 이거.
난 사람 아니야, 라장.
아, 그니까 살인마보다 사람을 피해 다녀.
나 안 피하는 거 어때? 라장 왜 냉동실 추워? <laughs> 춥다니까 내가 시원하게 해줄게. 라장. <laughs>
누가 남았지?
나.
또 양찌 죽었어?
양치 살아있어.
네.
양찌 비겁하게 어디 숨어있나 보네?
<laughs> 양치가 살아있어. 내 안에 마음에 같이.
아!
<laughs>
덜덜덜덜덜.
<clears throat>
<laughs>
꺼내줘.
로봇님 질문 있어요.
뭐죠?
제가 스캐너에 아이템을 하나도 안 넣었거든요?
<laughs> 네.
지금부터 해도 살아나갈 수 있을까요?
한번 도전?
그 도전! 도넛이랑 옥수수. 아, 그만 살고 싶다. 너무 멀어. 아, 탈출이 너무 멀어. 아.
<laughs> 청소 완료. 인간 청소 완료. 네, 여러분 어떻게 오늘은 공황2 즐겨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실지 모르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안 누르면 내가 찾아간다. 백.